자, 지금 자리에서부터 대략적으로 팔십 퍼센트의 상승을 내다봐도 괜찮습니다. 얘는 여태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일 때마다 그 자리는 칠백 원 이하의 가격이었어요. 뭐 최근에 있었던 이월 달도 칠백 원 자리가 깨지자마자 상승이 나오게 됐을 때 연속적으로 삼십오 일 동안의 상승을 기록을 하게 됐었고요. 이전도 같습니다. 이때요, 칠백 원 밑에 육백십삼 원부터 바로 팔십 퍼센트의 상승 천백십칠 원까지 단발의 상승이 나왔어요. 이때는 아홉 시 뉴스에도 리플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팔십 퍼센트의 상승이 바로 한 시간도 안 걸려서 나오게 됐었다. 근데 요건 오랜 시간 동안 그 무빙이 변치 않았습니다. 사백칠십 원, 사백구십 원 그 자리에서부터 바로 사백 퍼센트의 상승 이천오백삼 원까지 단발했었죠. 근데 요때도 오, 똑같았어요. 상황은 소송이라는 악재는 걸려 있었고 그 악재는 껴 있었고 시장이 하락장이던 상승장이던 갑작스럽게 튀어오르는 게 바로 이 리플이라는 코인이에요. 근데 이번에도 그만한 사이즈의 호재가 터질 수 있을까? 요거를 우리가 조금 알아봐야 되는데, 그게 또 갑자기 뜬 게 러시아, 저 현재 금융 제재를 계속 먹고 있는 나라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 금융 제재 회피 수단 때문에 브릭스의 그 결제 시스템을 이제 리플로 사용하겠다. 이게 이번 연도 유월 초에 뜬 기사입니다. 브릭스 결제 시스템을 이제 리플을 통화로 활용한다. 자, 엑스알피를 통화로, 엑스알피를 바로 그 달러의 대체 수단이죠. 그리고 루블화를 대체하겠다. 돈과 같은 효력을 지녔다. 이게 코인의 첫 번째 그 가치를 실현할 수가 있게 되는 그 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개미나 유튜브가 떠든 소리가 아니라 푸틴이 직접 언급을 한 내용이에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여러분들 이 영상은 한 세 번, 네 번은 다시금 돌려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러시아 은행은 당연히 국경 간의 그 이체, 국경 간의 송금, 요거는 리플밖에 할 수가 없는데 본인들은 지금 그 금융제재, 그리고 천연가스 수출길, 그리고 산유국들 기름 나오는 거 어디다 팔 거야, 그 길 어디로 지나갈 거야. 근데 이거 수출길 막아버린 다음에 본인은 배를 채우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송금 관련해 그리고 금융 제재에 대해서 해결할 수가 있는 거는 리플 코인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리플을 통화와 같은 효과를 지니게끔 채택을 하겠다, 이 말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리플사의 거래 속도, 저렴한 비용, 이거는 뭐 욕을 할래야 할 수가 없죠. 리플의 기술력이 맞으니까요. 소송이 있다, 기관한테 판 거는 뭐 증권법을 위반했다, 이거를 더 끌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의 사용 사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고요. 지금 심상치 않은 호재들이 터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육만 천삼백구십 퍼센트 상승을 할 거다. 어 그러면 지금 자리 돌아오지 않을 타점이구나. 지금 자리 담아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 홀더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구독자 무료 단톡방도 오픈을 해놨어요. 이 방 안에서 단타를 치는 거, 돈을 벌어가는 모습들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생중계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뭐 이십오 퍼센트, 뭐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뭐 시장이 안 좋고 힘들어서 이것밖에 수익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뭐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죠. 요거는 뭐 주작을 할래 할 수가 없어요. 또 이백삼 퍼센트 기사가 뜨기 이전에 요게 어떻게 가능했었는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생중계를 해드리고 있는 장면들이고요. 참여 방법, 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그냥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바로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그냥 코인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휴대폰은 손에 제가 들고 있으니까 들어오는 문자들을 보면서 또 답장을 치고 링크를 쏴드리고 어떤 코인 뭐에 물렸어요 막 이렇게 사연을 써서 보내시는 분들 어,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시는데 어, 싹 다 한 방에 복구를 시킬 수 있다고 이렇게 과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한두 명만 건져 올린 게 아니라 여태까지 힘든 사람들 다 건져 올리면서 손을 내민 건 접니다. 힘든 사람한테 손 내민 건 난데 이걸 잡을지 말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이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될 거예요. 삼천팔백만 원, 뭐 팔백칠십 퍼센트 유튜브 보고 돈 벌었다. 그쵸? 마일벌스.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는 그런 장에 들어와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될 거예요. 다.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유월달에 팔백 퍼센트 영상 끄고 나가도 돼. 안 잡아도 돼. 보지마. 필요가 없어. 지금의 이 팔백 퍼센트 말하는 이 코인 어떤 자신감으로 이런 말씀을 드릴까요? 요거 이번에 팔백오십 퍼센트 올라갈 그 계획성이 요게 지금 이제 이 자료가 유출이 됐다 이겁니다. 그랬는데 그 코인 블랙록 펀드 지갑 안에 들어있는 네 가지 코인 중에 한 가지, 아직 사람들 눈에 제대로 부각이 안 된 이 코인, 그랬는데 또 여기서 또 뜨게 되는 그 호재들, 기사 뜨기 이전에 어떻게 먼저 잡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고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끄실 분들 지금 끄고 나가셔도 되고요. 상황이 간절한 분들, 힘든 분들, 도움이 필요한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싹 다 이 자료 무료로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 단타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알아보도록 하고요. 당연히 무료방만 진행하도록 하고 금전 요구 이런 거 있을 시 유튜브 채널 삭제할 거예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방송을 가지고 뭐 돈을 받아 먹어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뭐 이번 달은 얼마를 벌 것 같아요, 고마워요 이러신 분들 많은데 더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계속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 지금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얼른 얼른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 텐데 순차적으로 답장 치겠습니다. 새벽이던 밤이던 아무 걱정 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바로 오늘 밤 그리고 내일 밤 다 부자 되는 그 장면 어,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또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